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역대하 파노라마 12장입니다. 나라가 견고하고 강해지자 여호와를 버린 르호보암. 1절이 요절입니다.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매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10장에서 솔로몬을 대신하여 왕에 오른 르호보암은 12장에서 생을 마감하고 아들 아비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는 내용입니다. 르호보암의 일대기를 평가하기를 르호보암이 마음을 오로지 하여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함으로 악을 행하였더라, 즉 변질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도표를 보시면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해지자 율법을 버린 이를 중심으로 첫째 단원은 1. 저희가 범죄하였으므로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2. 선지자 스마야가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붙였노라 하시니, 3. 스스로 겸비하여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니, 4. 나의 노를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나를 섬기는 것과 열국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알게 하리라 하시는데, 5. 시삭이 왕궁의 보물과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빼앗아 갑니다. 6. 그러나 여호와께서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합니다. 둘째 단원은 7. 르호보암이 41세에 즉위하여 17년을 치리했는데, 8. 마음을 오로지 하여 여호와를 구하지 않았다 하고 마칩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2절 나라가 견고하고 강해지자 율법을 버림. 둘째 단원 13절에서 16절 아비야가 왕이 됨. 주제 나라가 견고하고 강해지자 여호와를 버린 르호보암. 기억 르호보암은 왕위가 위태로웠던 3년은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으나 11장 17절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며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합니다. 1절 어느 것이 르호보암의 참 모습이란 말인가? 여기에 인간의 간사함과 거짓됨이 드러납니다. 다시 강조해야 할 것은 율법을 버렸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를 나쁜 사람이 되었다는 정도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의 병행 구절에서는 이는 저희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음이라 하고 말씀합니다. 열왕기상 14장 23절 디귿 율법을 버렸다는 것은 다른 신을 섬겼다는 말이요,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세워지신 메시아 언약을 버렸다는 뜻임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기복신앙에 빠져서 복음을 멀리하고 있는 보수주의 교회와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등 복음을 변개시키고 있는 자유주의 신학의 경종이 되기 때문입니다. 리을 르호보암의 그 모친의 이름은 나아마라 암몬 사람이더라 합니다. 이 암몬 부인 나아마는 솔로몬으로 하여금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섬기게 한 여인입니다. 열왕기상 11장 5절 남편을 타락해 한 부인이 아들을 타락시키는 어머니가 되었던 것입니다. 미은 왕은 나라를 대표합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합니다. 1절 하반절. 여기 지도자의 책임에 막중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가 나시게 될 유다 지파만이라도 언약을 보수하며 순수성을 보존하기를 기대하셨으나 그 아우 오홀리바 유다가 이것을 보고도 그 형 북이스라엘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 형의 간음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하십니다. 에스겔서 23장 11절. 이에 대한 진노가 어떠하시겠는가? 그 배후에는 여자의 후손의 탄생을 저지하려는 사악한 사탄의 궤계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비, 읍 11장에서 르호보암은 유다 땅을 방비하기 위하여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이라 하고 11장 10절 15성읍을 건축하였습니다. 그리고는 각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심히 강하게 하니라 합니다. 11장 12절. 그리고 12장에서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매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1절 하고 연결이 되는 문맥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나타났는가? 시옷 조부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요새시오 나를 건지시는 자시오 나의 하나님이시오 나의 피할 바위시오 나의 방패시오 나의 구원의 뿔이시오 나의 산성이시로다 하고 시편 18편 2절 고백하며 의지했던 하나님을 버리자 15개나 되는 신상들이 바람이 나는 겨와 같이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커도 스스로 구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함의 말은 헛것이며 그 큰 힘으로 구하지도 못하는도다. 시편 33편 16절 17절. 첫째 단원 1절에서 12절. 나라가 견고하고 강해지자 율법을 버림. 르호보암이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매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1절. 1. 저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2절. 이 점을 5절에서는 시삭의 손에 붙였노라 하십니다. 기역. 저에게 병거가 1200승이요 마병이 6만이요 애굽에서 쫓아나온 무리 곧 훔과 숩과 구스 사람이 불가승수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을 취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합니다. 3절 4절. 2. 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을 인하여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붙였노라 하셨다 한지라. 5절. 기역. 재차 강조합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다. 즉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은 곧 메시아 언약을 버렸다는 뜻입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언약하신 메시아 언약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뜻입니다. 이 점을 신약성경은 해설해 주기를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였다 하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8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은 복음을 믿었다는 뜻이요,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은 메시아 언약을 버렸다는 뜻이라는 점에 확고해야만 합니다. 3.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가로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6절 기역. 이는 두 마디로 되어 있는데 첫째는 겸비하여 라는 말입니다. 저들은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매 스스로 높아졌다가 환난을 당하여 겸비해진 것입니다. 둘째는 여호와는 의로우시다는 말입니다. 역대기를 기록한 에스라에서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롭도소이다 합니다. 에스라 9장 15절. 범죄, 징벌, 심판이 뒤따른다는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는 증거입니다. 니은 성경에는 이런 고백이 몇 번 등장합니다. 첫 번은 의외로 애굽왕 바로의 입을 통해서 듣게 되는데 불덩이가 우박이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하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9장 24절 27절. 예레미야 선지자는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고 예레미야 애가죠. 1장 18절 고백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가 된 중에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욕은 우리 얼굴로 돌아오며 오늘날과 같아서 하고 다니엘서 9장 7절 하나님의 의로우신 공의를 진술합니다. 디귿 현대교회 성도들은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는 공의를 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애당초 들어도 보지 못한 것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불의함을 토설하려 하지 않고 문제만이 해결되기를 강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환난을 당할 때 물리쳐 주시기를 구하기 이전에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리을, 만일 최후 심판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거짓된 인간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깨달을 기회가 영영이 없게 될 것입니다. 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판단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시편 58편 11절. 4. 여호와께서 저희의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저희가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대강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으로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7절. 기역. 대강 구원하여 나의 노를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하신 뜻이 무엇인가? 징벌하시되 아주 멸하지는 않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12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합니다. 니은. 그러나 저희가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열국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즉 아주 멸하지는 아니하시나 깨달을 만큼 징벌하시겠다는 것입니다. 5. 이 점이 9절에서 12절까지의 내용인데 애굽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몰수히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9절. 기역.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시위대 장관들의 손에 맡김에 합니다. 10절. 율법을 버리고 즉 메시아 언약을 버리고 스스로 높아진 즉 자력으로 구원해 보려고 한 결과는 금방패 대신에 놋방패가 되는 쇠퇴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멸하시지 않고 낮아지게 하신 것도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 하나님의 긍휼이었던 것입니다. 6. 첫째 단원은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12절 하고 마치고 있습니다. 겸비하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기억. 악명 높은 아합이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듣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행보도 천천히 한지라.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너가 보느냐, 저가 내 앞에서 겸비함을 인하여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이 열왕기상 21장 27절에서 29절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낮아지고 겸비하여 하나님만을 구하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우리가 한 걸음 다가가면 하나님은 10걸음을 달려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나라가 견고하고 강해지자 율법을 버림입니다. 둘째 단원 13절에서 16절 아비야가 왕이 됨. 둘째 단원은 르호보암 왕의 일대를 요약해주는 내용입니다. 7. 르호보암 왕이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여 치리하니라. 13절 상반절. 기역. 르호보암이 위에 나아갈 때 나이 41세라. 니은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을 치리하니라. 디귿 르호보암의 모친의 이름은 나아마라 암몬 여인이더라. 13절. 8. 르호보암이 마음을 오로지 하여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므로 악을 행하였더라. 14절. 기역. 르호보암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15절. 니은 르호보암이 그 열조와 함께 자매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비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합니다. 16절. 르호보암은 3년 동안은 좋았으나 나중에 나빴습니다. 이를 통해서 나의 일생의 평가는 어떻게 내려질까 하는 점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것이 역사서를 기록해야 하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9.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견고하고 세력이 강함에 변신한 점에 대해서. 니은 율법을 버렸다는 구속사적 의미에 대해서. 디귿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고 고백한 경험이 있는지에 대해서.